주의! 이 만화는 동방 프로젝트의 이 차 창작입니다. 원작과 다른 설정, 해석, 묘사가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으신 분은 이 영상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지령전.
후. 오늘도 피곤하네. 슬슬 코이시도 돌아올 때가 됐으려나? 매일같이 한둘거리면서 폐만 끼치니 원. 걔도 좀 더 고분고분하고 귀염성 있는 애가 됐으면 좋겠는데.
아, 언니다. 타다이마.
푸우우우우우우. 갑작스럽지만. 어. 제 여동생이. 오카에리. 코이시. 제 생각대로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코이시님의 제삼의 눈이 떠있는 거죠? 나도 몰라. 어쩌면 뭔가 내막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방심하면 안 돼. 알게. 죄송합니다. 오쿠가 이미 함락됐어요. 거참 빠르네. 어쨌든 원래대로 되돌릴 방법을. 뭐야, 다들 유혹당해가지고는. 그냥 제삼의 눈을 뜬 정도로 말이야. 나도 같은 사토리인데. 하. 카와이. 난 틀렸었어. 이대로도 좋아. 아니, 이대로가 좋아. 결과적으로 제일 심하게 유혹당했잖아요.
그날 밤.
어. 어머? 코이시 아니니. 있는 줄 전혀 몰랐네.
언니?
우열을 가자는 코이시와 단둘이 목욕하는 작전 성공.
언니 나 지금 마음 읽을 수 있는데.
깜빡했다.
언니도 들어오고 싶으면 알려줬음 좋았는걸. 같이 하자.
에, 그렇다면 저희도.
그렇다면 저희도.
취소요. 사토리님만 코이시님이랑 꽁냥꽁냥하고 저희도 끼워주세요.
맞아요. 코이시 독점 금지법이에요.
나는 그래.
나니 소리.
나는 그래. 잠깐, 모처럼 물 한 방울도 안 섞인 자매끼리 목욕하고 있는데 방해하지 말아줄래?
그래서 물에 들어가는 겁니까?
아가리 다물어.
그치만 언니 여럿이서 하는 게 분명 더 즐거울 거야.
코이시가 그렇다면 난 뭐 상관없는데. 아, 사토리밖에 알 수 없는 대화 좀 하지 마세요.
후.
아, 개운하다.
재미있었지.
얘들도 참 목욕탕에서 너무 들떴잖니. 에이, 그런 딱딱한 소리 하지 말고. 그럼 이만.
응, 내일 봐.
안녕히 주무세요.
근데 왜 따라온 거야? 아니에요. 저희는 코이시님 따라온 거예요. 그게 문제가 아니야. 자, 이제 자자. 깜깜하다고 이상한 짓 하면 안 돼.
투.
으악.
말랑.
언니, 어딜 만지는 거야?
시작 이 초 만에 이상한 짓 하자고. 이 배신자. 아, 아니야 코이시. 머리에 배는 게 없어서 그래.
되는 게 없어서?
다음날 아침.
흐릉. 후아.
누구게?
누굴까?
아, 마음 읽으려고 하고 있지.
그런 짓 안 했어.
언니 치사해.
아침부터 꽁냥꽁냥하네. 잠깐 지금 코이시의 청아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으니 방해하지 말아줘. 마음의 목소리니까 깨끗하고 자시고 없는 거 아니에요. 전혀 아니야. 구체적으로 말하면 말풍선의 소재가 달라. 관심 없어요. 그래, 알았어. 그렇게 누구게로 꽁냥꽁냥하고 싶다면 내가 해줄 테니까 거기 앉으렴. 처연할게요. 뭐야, 나로는 싫단 거야? 그게 아니라요. 손가락이 딱 봐도 눈을 잘라내는 모양이잖아요. 남의 손가락을 천백도인 양 말하면 안 되지.
후. 나도 낄래.
며칠 후.
코이시, 오늘은 뭐하고 놀래?
언니 미안. 오늘은 좀. 오늘은 그 마을 쪽에 가보고 싶어서.
왜? 거기 녀석들이 사토리를 이유 없이 싫어하는 건 알고 있지? 넌 어릴 때라 기억 못할지도 모르지만 나는 예전에 그 새끼들 때문에 꽤 험한 꼴을 당했었다고.
응. 알고 있어. 하지만 그래선 얼마가 지나도 그대로야. 그러니까 받아들여주지 않는데도 적어도 한 번쯤은.
하. 알았어. 그래도 너무 늦지 마.
아리가또 오네사마.
후. 불린 이유는 알고 있겠지? 모치론 데스. 그렇다면 얘기가 빠르지. 코이시의 뒤를 밟아서 위해를 가할 만한 새끼를 발견하는 족족 조져버려. 제 한 줌도 이 세상에 남기지 마. 와카리마시타.
와카리마시타.
이상. 해산.
한 시간 후.
아, もしもし. 사토리 사마시죠? 들리시면 대답. 서로는 됐어. 코이시의 상태는 어때?
아, 그게 말인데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사토리 사마? 그거 다행이네. 계속해서 감시해줘.
아, はい.
오네사마, 타다이마. 오다가 오린이랑 오쿠랑 만났어.
알아, おかえり. 저녁밥 해뒀으니까 다 같이 먹자. 오늘은 새우 튀김이란다.
반자이.
대놓고 기분 좋네 저 사람.
아, 저녁밥 먹고 나서 뭐 하고 놀래?
미안해 언니. 내일은 아침부터 마을 사람이랑 노약속을 잡아서 빨리 자야 해.
그럼 어쩔 수 없지. 나중에 놀기로 할까.
그날부터 코이시는 매일같이 마을로 나가게 되었다.
하하. 아무 의욕도 안 나.
힘내세요.
좋은 생각이 났어. 너거들 마을의 상수도에 독 뿌리고 와.
말도 안 되는 소리 꺼냈어 이 사람.
아무리 마을 놈들에게 코이시님을 빼앗겨서 분하다고 해도 이성을 잃으시면 안 되죠. 딱히 그러려고 했던 건.
타다이마.
おかえり. 저녁밥 해놨어. 같이 먹자.
미안해 언니. 저녁밥 이미 먹고 왔어.
어?
마을 사람이 맛있는 가게 소개해줘서. 아, 맞다. 나중에 언니도 같이. 언니?
코이시 빠가야. 매일매일 마을놈들이랑만 놀고 오린이랑 오쿠도 너 따라가서 늦게까지 안 오고 아무도 나한테 신경 안 써주잖아.
미안해 언니. 그러려고 한 게.
시끄러워. 너 같은 거 이제 몰라.
아.
자자.
그렇게 낙담하지 마세요.
사토리님도 외로워서 좀 흥분했을 뿐이에요. 금방 화해할 수 있다니깐요.
응. 아리가또 민나.
다음 날.
지상은 날씨가 안 좋네.
비 올 것 같네요. 괜찮으시겠어요?
아마 괜찮을 거야.
왜 그러세요?
이야 나니 모나이. 대화 이데키마스.
이테라샤이.
수건 주는 정도는 별로 상관없겠지. 좋은 질투구나. 이 목소리. 네가 왜 여기에? 뭐 답은 간단하지. 강한 질투심에 끌려서? 말이야. 지랄하니 너 그냥 비 피하러 온 것뿐이잖아. 옛 따서라. 으악 시벌 차가워. 뭐 분명 지금은 비를 피하는 중이지만 여기 온 건 네 질투심에 이끌렸기 때문이야. 선망과 분함이 뒤섞인 감정. 누가 너네 주저인을 부러워한다는 거야? 몸 닦았으면 족가고.
꺼져!
신경 안 쓴다면 뭐 상관없는데 가능한 한 먹히지 않도록 조심해.
타다이마.
아, 코이시님 빨리 오셨네요.
어라? 손에 들고 계시는 건?
아, 이거? 이건 있지. 짠.
비녀?
맞아. 언니한테 선물해줘야지 싶어서.
그렇군요.
마을 사람도 고르는 거 도와줬어.
과연 그래서 매일 마을로 나가셨던 거군요.
응. 언니 기뻐해주려나?
모치론 데스.
와. 그럼 언니한테 주고 올게.
하이.
네. 하. 비가 존나게 거세졌네. 아 진짜 저 때문에 기분이 잡쳤어. 뭐가 선망과 분함이야. 딱히 코이시가 누구랑 사이좋게 지내든 알바 아니라 누구랑 사이좋게 지내든 상관없어. 상관없을 텐데. 지금 이러고 있는 사이에도 코이시와 마을 녀석들의 사이가 좋아지고 있어. 그렇게 생각하면 가슴속이 아파. 나는 받아들여주지 않았는데. 아, 그렇구나. 나 코이시를 질투하고 있구나. 그런 거였구나. 마을 녀석들을 향한 게 아니야. 이 초조함은 다들 유혹당해가지고는 아무도 신경 안 써줘. 나는 계속 코이시가 안 고웠던 거였구나. 제삼자의 눈을 떠서 잡힌 처지가 됐는데 마을 사람들이 코이시를 받아들였단 걸 들었을 때 곧바로 기뻐하지 않았던 것도 나는 미움받는 존재에 있고 그 애는 인기인 전부 다. 어째서 우리는 자매인데 그 눈이 뜨인 뒤로 어째서 걔만 같은 사투리인데 그 눈 때문에 내가 설 자리를 빼앗겼어. 어째서.
미안해. 그런 눈은 한 번 더 감아버리면 좋을 텐데.
들었다. 내 마음속을. 그만해.
코이, 시.
그만해 그만해. 들여다보지 마. 들으면 안 돼.
아니야 코이씨.
눈을 감아줘 감아줘.
마음을 잃지 말아줘. 눈을 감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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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줘. 잠깐 코이씨. 나는.
언니, 미안해.
잠깐. 기다려 코이씨. 부탁이니까. 네. 내 얘기를 들어줘. 코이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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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언니다. 타다이마.
갑작스럽지만. 어. 제 여동생이. 오카에리. 코이씨. 제 생각대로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